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바라나시 근처 숲속에 앉아 계셨습니다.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부드럽게 스며들고 바람이 잔잔히 나무를 흔들며 고요한 소리를 내었습니다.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와 부처님께 깊이 머리를 숙이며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요즘 마음이 무겁습니다. 삶이 괴롭다고 느껴져 하루하루가 힘듭니다. 어제는 시장에서 물건을 놓고 다투었고 그 일 때문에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 괴로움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 제자를 가만히 바라보셨습니다. 그 눈빛은 깊은 연못처럼 고요했지만 모든 것을 꿰뚫는 듯한 따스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너는 무엇이 괴롭다고 느끼느냐? 제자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스승님, 세상이 저를 힘들게 합니다. 사람들이 저를 오해하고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서입니다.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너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괴롭다고 느끼는 것뿐이니라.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자아내는 그림자일 뿐이다. 제자는 고개를 숙인 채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삶이 괴롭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작은 다툼 때문에 속상하거나 일이 안 풀려서 마음이 무거운 날이 있으셨나요? 저도 그런 순간을 겪으며 고민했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까? 왜 괴로움이 나를 떠나지 않는 걸까? 그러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만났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괴로운 것이 아니라 그저 괴롭다고 느끼는 것뿐이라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물과 같아서 내가 어둠을 보면 어둡게 흐려지고 빛을 보면 맑아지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삶이 괴로운 게 아니라 내 마음이 괴롭다고 만드는 것뿐이라는 진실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일상 속에서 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한 청취자분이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직장에서 동료와 오해가 생겨 며칠째 속상했다고 했습니다. 그 일을 계속 떠올리며 괴로웠답니다. 또 다른 분은 가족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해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연들 속에서 우리는 공통점을 찾습니다. 괴로움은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자아낸다는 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에게 어떤 위로를 주셨을까요? 오늘 이 방송에서 그 해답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들으며 자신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최근 괴로웠던 순간이 있나요? 그 괴로움이 정말 밖에서 온 걸까요? 아니면 내 마음이 만든 걸까요? 방송이 끝날 때쯤 이런 마음이 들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자아낸다.
그 깨달음이 여러분께 감동과 편안함을 드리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부처님의 가르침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강가에서 쉬고 계셨습니다. 강물은 잔잔히 흐르며 햇빛을 반사하고 제자들은 물소리를 들으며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일이 잘 안 풀려 괴롭습니다. 며칠 전 시장에서 물건을 팔려 했지만 사람들이 외면해 속이 상했습니다. 이 괴로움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강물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강물을 보아라. 돌을 만나도 멈추지 않고 자연스레 길을 찾아 흐른다. 내가 괴롭다고 느끼는 것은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그것을 괴롭다고 붙잡기 때문이니라. 제자는 잠시 강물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는 이 마음을 어떻게 내려놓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강물이 돌을 바꾸려 하는지 보았느냐? 강물은 돌을 있는 그대로 두고 흐를 뿐이다. 너도 내 마음을 괴롭다고 느끼지 말고 그저 바라보며 흘려보내라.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자아내는 것임을 알라. 이 이야기는 오늘 주제와 깊이 연결됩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괴롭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건 일이 괴로운 게 아니라고 하십니다. 내 마음이 괴롭다고 이름 붙이는 것뿐이지요. 예를 들어 일이 안 풀릴 때 그 일을 탓하기보다 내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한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한 청취자분이 제게 말했습니다. 자신은 직장에서 실수를 해서 괴로웠다고 했습니다. 상사가 꾸짖는 소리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강가를 걷는데 물소리가 마음을 차분하게 해줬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실수가 괴로운 게 아니라 그 실수를 붙잡고 있는 내 마음이 문제였다는 걸요. 이 사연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까요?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나무는 흔들릴 뿐 부서지지 않으니 내 마음도 괴로움을 붙잡지 않으면 괴롭지 않으리라. 지금 괴롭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건 정말 괴로운 일일까? 아니면 내가 괴롭다고 느끼는 걸까? 여러분은 최근 어떤 일로 괴롭으셨나요? 그걸 내려놓으면 마음이 어떨 것 같나요? 이 가르침을 실천하려면 마음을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괴로움이 생길 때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지켜보세요. 그러면 어느새 그 괴로움이 물처럼 흘러갈 겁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을을 지나고 계셨습니다. 길가엔 사람들이 북적였고 햇살이 따뜻하게 땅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사람들 때문에 괴롭습니다. 친구가 제 말을 오해하고 가족이 저를 비난해 마음이 아픕니다. 이 괴로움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부처님께서 길가의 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꽃을 보아라. 바람이 불어도 흔들릴 뿐 꺾이지 않는다. 사람들이 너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그들을 괴롭다고 느끼는 것뿐이니라. 제자는 꽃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는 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립니까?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꽃이 바람을 탓하는지 보았느냐? 꽃은 그저 바람을 받아들이고 피어날 뿐이다. 너도 사람들을 탓하지 말고 내 마음이 괴롭다고 느끼는 것을 내려놓아라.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자아낸 그림자일 뿐이다. 이 이야기는 사람들로 인한 괴로움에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살며 오해나 비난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상대를 탓하며 괴로워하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건 상대의 잘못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내 마음이 괴롭다고 느끼는 것일 뿐입니다. 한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청취자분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자신은 친구와 다투며 괴로웠다고 했습니다. 친구가 오해한 말이 계속 떠올랐답니다. 그러다 꽃밭을 지나며 생각했어요. 꽃은 비바람에도 피는데 내가 왜 이 마음을 붙잡고 있을까? 그 후로 친구를 탓하기보다 내 마음을 내려놓으니 한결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름이 하늘을 가려도 하늘이 변하지 않듯 내 마음도 괴로움에 흔들릴 뿐 본래 맑으니라. 지금 괴롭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사람을 탓하기 전에 내 마음이 왜 괴롭다고 느끼는지 들여다보는 겁니다. 여러분은 누구 때문에 괴푸셨나요? 그 괴로움이 정말 그 사람 때문일까요? 이 가르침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괴로움을 밖에서 찾지 말고 내 마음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산길을 걷고 계셨습니다. 나무들이 푸르게 우거지고 새소리가 고요히 퍼져 있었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가난해서 괴롭습니다. 먹을 것이 부족하고 옷이 낡아 부끄럽습니다. 이 괴로움을 어찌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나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나무를 보아라. 햇빛이 없어도 뿌리로 자라난다. 내가 괴롭다고 느끼는 것은 가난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이 그것을 괴롭다고 붙잡기 때문이니라. 제자는 나무를 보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는 이 마음을 어떻게 놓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무가 햇빛을 원망하는지 보았느냐? 나무는 있는 그대로 자랄 뿐이다. 너도 가난을 탓하지 말고 내 마음이 괴롭다고 느끼는 것을 내려놓아라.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자아낸 것일 뿐이다. 이 이야기는 물질적 부족으로 괴로울 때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가난하거나 부족할 때 괴롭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건 가난이 문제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내 마음이 괴롭다고 만드는 것뿐입니다. 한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한 청취자분이 제게 말했습니다. 자신은 돈이 없어 괴로웠다고 했습니다. 친구들이 좋은 옷을 입을 때 부끄러웠답니다. 그러다 숲을 걷다 나무를 봤습니다. 나무는 아무것도 없어도 자란다고 생각하니 내 마음이 문제였다는 걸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이 마를 때도 흐름을 잃지 않듯 내 마음도 부족함에 흔들리지 않으리라. 지금 괴롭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부족함을 탓하기보다 내 마음이 왜 괴롭다고 느끼는지 들여다보는 겁니다. 여러분은 무엇이 부족해서 괴푸셨나요? 그걸 내려놓으면 어떨까요? 이 가르침은 우리를 가볍게 합니다. 부족함에 매달리지 말고 내 마음을 바라보세요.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며 이 지혜를 더 나눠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연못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연꽃이 고요히 피어 있고 물결이 잔잔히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건강이 나빠 괴롭습니다. 몸이 아프니 하루가 힘들고 마음까지 무겁습니다. 이 괴로움을 어찌해야 하나요? 부처님께서 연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연꽃을 보아라. 진흙 속에서 자라지만 더러움을 묻히지 않는다. 내가 괴롭다고 느끼는 것은 몸이 아픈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이 그것을 괴롭다고 붙잡기 때문이니라. 제자는 연꽃을 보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는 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립니까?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연꽃이 진흙을 탓하는지 보았느냐? 연꽃은 그저 피어날 뿐이다. 너도 아픔을 탓하지 말고 내 마음이 괴롭다고 느끼는 것을 내려놓아라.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자아낸 그림자일 뿐이다. 이 이야기는 건강 문제로 괴로울 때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몸이 아프면 쉽게 괴롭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건 몸 때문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내 마음이 괴롭다고 붙잡는 것일 뿐입니다. 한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한 청취자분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자신은 다리가 아파 괴로웠다고 했습니다. 걷기 힘들 때마다 속상했답니다. 그러다 연꽃을 보며 생각했어요. 꽃은 진흙 속에서도 핀다고 내 마음이 문제였다는 걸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결이 일어도 연꽃은 흔들릴 뿐 꺾이지 않으니 내 마음도 아픔에 흔들리지 않으리라. 지금 괴롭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아픔을 탓하기보다 내 마음이 왜 괴롭다고 느끼는지 들여다보는 겁니다. 여러분은 언제 괴푸셨나요? 그걸 내려놓으면 어떨까요? 이 가르침은 우리를 치유합니다. 아픔에 갇히지 말고 내 마음을 바라보세요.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들판에 서 계셨습니다. 하늘이 푸르렀고 바람이 풀잎을 부드럽게 흔들고 있었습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외로워서 괴롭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떠나고 홀로 남아 마음이 아픕니다. 이 괴로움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하늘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하늘을 보아라. 구름이 떠나도 하늘은 고독하지 않다. 내가 괴롭다고 느끼는 것은 외로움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이 그것을 괴롭다고 붙잡기 때문이니라. 제자는 하늘을 보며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는 이 마음을 어떻게 놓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하늘이 구름을 붙잡으려 하는지 보았느냐? 하늘은 그저 구름을 지나가게 할 뿐이다. 너도 외로움을 탓하지 말고 내 마음이 괴롭다고 느끼는 것을 내려놓아라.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자아낸 것일 뿐이다. 이 이야기는 외로움으로 괴로울 때 큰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홀로 남으면 쉽게 괴롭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건 외로움이 문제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내 마음이 괴롭다고 만드는 것일 뿐입니다. 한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한 청취자분이 제게 말했습니다. 자신은 친구가 떠나 괴로웠다고 했습니다.
혼자라는 생각에 잠을 못 이뤘답니다. 그러다 하늘을 보며 생각했어요. 구름이 떠나도 하늘이 괜찮다면 나도 괜찮을 거라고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지나가도 풀잎은 다시 일어서니 내 마음도 외로움에 흔들리지 않으리라. 지금 괴롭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외로움을 탓하기보다 내 마음이 왜 괴롭다고 느끼는지 들여다보는 겁니다. 여러분은 언제 외롭으셨나요? 그걸 내려놓으면 어떨까요? 이 가르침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외로움에 매달리지 말고 내 마음을 바라보세요. 이제 마지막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숲속에서 쉬고 계셨습니다. 그날은 바람이 나뭇잎 사이를 부드럽게 스치며 고요한 소리를 내고 햇살이 나무 그늘 아래로 스며들어 땅을 따뜻하게 비추던 때였습니다. 나무들이 바람에 흔들리며 부드러운 그림자를 만들어냈고 숲속은 마치 세상의 소란을 잊게 해주는 평화로운 안식처 같았습니다. 제자들은 부처님 곁에 둘러앉아 각자의 마음속 이야기를 조용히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앞으로 나와 부처님께 깊이 머리를 숙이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삶이 괴롭습니다. 일도 사람도 모든 것이 저를 힘들게 합니다. 며칠 전 시장에서 물건을 놓고 누군가와 다투었는데 그 일 때문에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제는 친구와 말다툼을 했고 그 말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제자는 간절한 눈빛으로 부처님을 바라봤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를 따뜻한 눈으로 보시며 손을 들어 숲속을 흐르는 강을 가리키셨습니다. 저 강을 보아라. 물은 흐르며 돌을 만나도 멈추지 않고 자연스레 길을 찾아 흘러간다. 강물은 돌을 밀어내지 않고 그저 부드럽게 감싸며 지나갈 뿐이다. 내가 괴롭다고 느끼는 것은 삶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이 그것을 괴롭다고 붙잡기 때문이니라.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자아낸 것일 뿐이다. 부처님의 목소리는 잔잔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제자는 강을 바라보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저는 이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합니까? 제가 괴롭다고 느끼는 이 마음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강이 물을 탓하는지 보았느냐? 강은 그저 흐를 뿐 돌을 원망하거나 물을 붙잡지 않는다. 너도 괴로움을 탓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며 흘려보내라. 내가 괴롭다고 느끼는 그 마음은 내가 붙잡고 있는 그림자일 뿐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 삶에 큰 깨달음을 줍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괴로움을 만납니다. 일이 뜻대로 되지 않고 사람들과 어긋날 때면 마음이 무거워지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 괴로움이 밖에 있는 게 아니라고 하십니다. 괴로운 것이 아니라 그저 내가 괴롭다고 느끼는 것뿐이라는 진실입니다. 이 가르침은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의 중심입니다. 오늘 우리는 괴로운 것이 아니라 그저 괴롭다고 느끼는 것뿐임을 배웠습니다. 삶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습니다. 작은 실수로 속상하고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그 괴로움의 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뿌리는 바로 우리 마음 안에 있습니다. 첫째, 괴로움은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자아낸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괴로울 때면 세상이나 사람을 탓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그 괴로움이 정말 밖에 있는 걸까요? 내 마음이 그것을 괴롭다고 이름 붙인 건 아닐까요? 예를 들어 친구와 다툰 후 속상할 때 그 친구의 말이 아니라 내 마음이 문제일지도 모릅니다. 둘째, 괴롭다고 느끼는 마음을 내려놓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괴로움이 생기면 억지로 없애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괴로움은 더 커지지요. 부처님께서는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며 흘려보내라고 하십니다. 강물이 돌을 밀어내지 않듯 내 마음도 괴로움을 붙잡지 않으면 됩니다. 셋째, 모든 것은 내 마음이 만드는 그림자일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삶에서 만나는 모든 일은 내 마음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괴로움도 기쁨도 내가 자아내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이 진리를 알면 우리는 괴로움에서 한 발짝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삶이 힘들 때마다 우리는 부처님의 이 말씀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한 청취자분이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은 직장에서 실수를 저질러 며칠째 괴로웠다고 했습니다. 상사의 꾸짖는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강가를 걷다가 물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어요. 이 실수가 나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내가 괴롭다고 붙잡고 있는 거라고요. 그 후로 마음을 내려놓으니 한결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이 사연은 우리에게 작은 깨달음을 줍니다. 또 다른 분은 가족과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자신은 어머니와 자주 다투며 괴로웠다고 했습니다.
어머니의 잔소리가 마음을 아프게 했답니다. 그러다 우연히 창밖을 보니 강물이 잔잔히 흐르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다고 했어요. 어머니가 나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괴롭다고 느끼는 거라고요. 그 후로 잔소리를 탓하기보다 마음을 흘려보내려 노력했다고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공감을 줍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방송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괴로웠던 순간이 떠오르셨나요? 작은 실수로 속상했던 날, 누군가의 말에 마음이 무거웠던 때가 있으셨나요? 그 괴로움이 정말 밖에 있었을까요? 아니면 내 마음이 만든 걸까요? 저는 여러분이 이 시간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다시 바라보는 계기가 되셨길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일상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 그 속에서 길을 잃을 때마다 꺼내볼 수 있는 등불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가르침을 통해 작은 평화라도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삶이 괴로울 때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건 정말 괴로운 걸까? 아니면 내가 괴롭다고 느끼는 걸까? 그 깨달음이 여러분을 자유롭게 할 겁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것은 내 마음이 자아낸다. 이 진리는 단순하면서도 깊습니다. 삶에서 힘들 때마다 이 말씀을 떠올리며 마음을 내려놓아 보세요. 이 깨달음이 여러분의 삶에 따뜻한 빛이 되길 바랍니다. 이 방송이 여러분께 감동과 편안함을 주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혹시 오늘 떠오른 괴로움이 있나요? 그걸 내려놓으면 어떤 기분일지 적어주시면 저와 다른 분들이 함께 공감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시고 이 방송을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과 이 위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번에도 봄비처럼 부드럽게 내리는 이야기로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쉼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부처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빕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이 강물처럼 잔잔히 흐르길 바랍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